어머나, 미지와 호수가 뽀뽀하는 걸 엄마 눈앞에서 들켜버렸네요. 이보다 더 민망한 순간이 있을까요? 너 호수 아픈 거 알고 있는 거니? 그 짧은 한마디에 담긴 건 단순한 반대가 아니에요. 그건 아마 엄마가 평생 두려워했던 일이 눈앞에서 되풀이될까봐 생긴 예감이었겠죠. 사랑을 반대한 게 아니고 사랑 때문에 내 딸이 상처받을까봐, 인생이 꼬일까봐 무서운 거예요. 자신이 그랬듯이. 그런데 말이에요. 이제 곧 마지막 화입니다. 더는 숨길 것도 미룰 것도 없죠. 놓치면 진짜 후회할 분석. 지금 구독 누르고 들어가 보시죠. 미래는 유기농을 내려놓고 자기만의 방법으로 농사를 짓기 시작했어요. 그 선택이 어쩌면 진짜 나답게 사는 길을 찾는 복선이었을지도요. 예전엔 이게 맞나 끊임없이 스스로를 의심하던 사람이 지금은 그냥 나는 이렇게 해볼게요 하고 딱 말하는 그 느낌. 어쩌면 유기농을 버린 게 아니라 예전의 불안과 완벽주의를 내려놓은 걸지도 몰라요. 그리고 세진이 제안한 수익금 8은 그저 농장의 투자 수익이 아니라 당신의 가능성, 내 돈으로도 믿어볼게요 라는 신호 아닐까요? 사랑한다고 말은 안 해도 내가 널 믿어란 말이 돈 얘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줄 몰랐어요. 그렇게 보면 이번 예고 속 선택의 키워드는 두려움보다 가능성이었던 것 같아요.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자기 삶을 다시 걸어보겠다고 결심한 거죠. 다시 미지 엄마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미지 걔 연애 같은 거 관심도 없어. 그 말 처음엔 그냥 무심하게 들렸는데요. 진짜 말하고 싶었던 건 연애에서 나처럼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였던 거 아닐까요? 자신처럼 상처받고 자신처럼 외롭게 살게 될까봐. 그런 엄마가 미지에게 조심스레 묻죠. 너 호수 아픈 건 아니? 그 순간 그냥 스치는 걱정이 아니라 딸이 마음 준 사람에게 다칠까 두려운 엄마의 직감 같은 거였어요. 혹시 그 아이가 감정이 아니라 사명으로 옆에 있는 건 아닐까? 너무 많은 걸 감당하려는 건 아닐까? 그게 엄마의 진짜 걱정이었을 거예요. 그 질문을 받은 미지는 말없이 시무룩한 표정이었죠. 근데 그 침묵, 저에겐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응, 알고 있어. 그래도 옆에 있을래. 누구도 쉽게 이해 못할 마음이지만 미지는 지금 누군가의 아픔 옆에 서 있겠다고 선택한 거잖아요. 그 모습을 본 엄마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걱정, 미안함, 그리고 조금의 안도감. 어쩌면 쟤가 나보다 용감하구나 하고 느꼈을지도 모르죠. 가슴이 좀 저릿했어요. 엄마가 미지를 더 걱정하는 이유, 미지가 자신의 과거처럼 살까봐였다는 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어요? 그 한마디 속에 담긴 그 긴 시간의 마음을요. 그리고 약물이든 입원 치료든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려고. 호수가 그렇게 말하던 장면 기억나시죠? 근데 그 장면 그저 병을 받아들이겠다는 의지 그 이상이었어요. 전 회차에서 청력을 잃은 뒤 미지를 밀어냈던 호수. 그때 그는 솔직히 무너져 있었죠. 자신의 약함을 들키는 게 두려워서 사랑하는 사람까지 일부러 밀어내야 했던 아이. 그랬던 호수가 이제는 병 앞에 당당히 서서 싸워보겠다고 해요. 그 말을 듣는데 저는 이런 생각이 스쳤어요. 이젠 혼자가 아니니까. 수어를 배우는 호수의 모습엔 자신의 인생과 한 사람을 향한 진심이 고스란히 느껴졌죠. 그건 단순한 사랑의 회복이 아니라 내 삶을 다시 살아보겠다는 결심의 시작이었을지도 몰라요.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이 뭐였냐고 묻는다면 아마 많은 분들이 미지가 할머니에게 이제 집에 가자 고 말하던 그 장면을 떠올리실 거예요. 짧고 담담한 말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는 이런 마음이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끝이 어떻게 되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을 함께 걷겠다. 무서워도 슬퍼도 사랑은 끝까지 같이 있어주는 거니까. 그동안 어른인 척하며 견뎌오던 미지가 이제는 진짜 어른이 되어 할머니의 마지막 곁을 지키려 한 거죠. 그게 어쩌면 진짜 사랑의 모양 아닐까요? 이 드라마가 특별한 이유는 누구도 완벽하지 않은 이들이 조금씩 솔직해지고 조금씩 따뜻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화가 기다려지면서도 벌써 마음이 시려오죠. 미지의 서울, 이제 정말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죠. 사랑도 성장도 가족도 모든 이야기가 하나씩 마무리를 향해 다가가고 있는데요. 이 드라마를 보면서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말하고 싶다. 나도 저런 사람 곁에 꼭 있고 싶다. 이런 생각 한 번쯤 드셨다면 우리 같은 마음으로 이 드라마를 보고 있는 거예요. 댓글로 어떤 장면에서 울컥하셨는지 혹은 어떤 대사가 가장 오래 남았는지 함께 나눠주시면 더 따뜻할 것 같아요. 그럼 채널 다음 장면에서 또 만나요.